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팔십육 편 말씀인데요. 우리 쉬운 성경으로 우리 저와 여러분 함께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대답해 주소서. 나는 불쌍하고 힘이 없는 사람입니다. 내가 주께 헌신하오니 나를 지켜주소서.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를 의지하는 나를 구해주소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내가 하루 종일 주를 찾습니다. 종에게 기쁨을 내려주소서. 다하여 주를 바랍니다. 주는 선하시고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입니다. 주를 찾는 모든 이들에게 크신 사랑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주께서 내게 분명히 대답해 주실 것을 믿음으로 어려운 시절에 주를 찾을 것입니다. 주는 놀라운 어, 주여, 주께서 만드신 모든 나라가 주를 경배할 것입니다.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찬양할 것입니다. 오직 주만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여, 주의 길을 나에게 가르쳐 주소서. 내가 주의 진리를 따라 걷겠습니다. 나에게 변함없는 마음을 주소서. 내가 주의 이름을 높이고 존경하겠습니다. 마음으로 주를 찬양합니다. 영원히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내게 보이신 주의 사랑이 너무도 크고 깊습니다. 주께서 나를 죽음에서 건져내셨습니다. 공격합니다. 잔인한 무리들이 나를 죽이려 듭니다. 그들은 나를 멸시하고 무시합니다. 주는 불쌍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쉽게 화를 내지 않으시고 사랑과 진실하심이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마지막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선하신 증거를 내게 보여주셔서 내 원수들이 그것을 보고 부끄러워하게 해주소서. 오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도와주시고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어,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셔서 어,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그 크고 높으신 이름을 어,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다시 부르짖습니다. 세상 속에서 어, 현실 속에 매몰되어 살다가 이 시간 다시 주님 앞에 나와 어, 염치 없이 은혜를 구하는 우리의 마음도 귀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께 오늘 온전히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시간 가운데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은 함께 우리가 시편 팔십육 편의 말씀을 어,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시편 팔십육 편은요, 이 시편의 제삼 권에 해당되는 말씀인데 시편을 우리가 다섯 권으로 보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이 시편 삼 권은 시편 칠십삼 편부터 팔십구 편의 내용인데요. 그 삼 편에 유일하게 기록되어 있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지금 몇 주째 계속 함께 나눴지만 뭐 고라자손의 이야기도 우리가 함께 나눴고, 그리고 아삽의 시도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나눠왔는데 오늘 이 팔십육 편만이 유일하게 다윗의 기도, 다윗의 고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아삽의 시, 고라자손의 시가 계속해서 나오다가 이렇게 다윗의 기도를 어, 이 시편에 기록되어 있을까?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번 깊이 생각을 해봤는데, 아, 이 기도가, 다윗이 오늘 하나님께 올려드린 이 기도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필요한 기도의 원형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기도를 점검해보고 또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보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의도와 또 나의 마음을 여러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역시 다윗은 환난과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기도인데요. 어, 정확하게 어떤 고난의 상황 가운데 이 시편을 고백했다고는 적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말 견딜 수 없는 그 고난과 환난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성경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본문 말씀을 세 부분으로 나누자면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이 절박한 상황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호소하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어, 경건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은혜를 베푸신다 어, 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어, 자신을 긍휼히 여기시고 결국 구원해 내실 거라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지금 바, 어, 다윗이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팔십육 편의 기도는요, 환난 날에 있는 자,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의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기도의 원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나와서요, 여러 가지 문제, 가정의 문제, 삶의 문제, 자녀의 문제, 학업의 문제, 직장의 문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만연히 겪고 있는 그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다윗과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보호하심이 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임하여질 줄 믿습니다. 어, 개혁주의 설교가인 리처드 필립스는요, 시편 팔십육 편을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모범적인 기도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팔십육 편의 이 다윗의 기도가요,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어, 기도할 수 있는 가장 모범적인 기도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다윗의 기도를 우리가 잘 살펴보면서 나의 기도, 내가 하나님 앞에 매일 드려지는 이 기도가 어떤 기도인지 함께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먼저 어, 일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우리 쉬운 성경으로 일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대답해 주소서. 나는 불쌍하고 힘이 없는 사람입니다. 다윗의 기도 첫 번째는요, 여러분, 다윗은 내가 나의 힘으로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나약한 존재임을 인정하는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이 기도는요, 날마다 우리의 기도의 전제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힘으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나는 나약한 존재이다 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부터 우리의 기도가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마음을 가난한 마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현재 다윗이 처해 있는 상황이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는 알 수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여러분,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바로 일국의 왕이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하나님의 선택된 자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지금 자신이 일국의 왕인 것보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인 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뭐냐면, 나는 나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나약한 존재이다라는 것이 다윗에겐 더 중요한 자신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매일 하나님께 기도를 하다 보면 우리의 기도 속에 나의 모습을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잘 들여다봐야 합니다. 우리는 먼저 기도할 때 나의 나약함과 나의 무지함을 하나님께 고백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백과 동시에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날마다 우리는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나약함을 왜 고백해야 할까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작 세상 속으로 나아가서 진짜 세상이 주는 환난과 고난을 만나면 우리가 교회에서 기도할 때나 골방에서 기도할 때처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들이 많이 사라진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 현실에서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을 만나면 지금 당장 하나님의 도우심보다는 나의 지식, 내 경험, 돈, 사람, 내 힘을 우리는 먼저 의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그런 것을 의지할 수밖에 없도록 계속해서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 기도할 때 나의 나약함과 나의 부족함을 고백하는 기도는 곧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많이 있지만, 내가 다른 의지할 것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겠다라는 이 고백이 나의 나약함을 고백함과 동시에 함께 고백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의 인생을 보면 다윗은 계속해서 쫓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에게 쫓기고, 그리고 아들 압살롬에게 쫓기고, 계속해서 쫓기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윗이 그 쫓김과 고난 가운데 계속해서 자신의 약함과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했던 이유는 바로 자신이 세상적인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나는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겠다는 그 의지의 고백이 다윗의 이 고백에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잘 알아야 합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약한 존재, 내가 그 어떤 것도 이뤄낼 수 없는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임을 우리가 스스로 인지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나를 만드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온전히 주님만을 신뢰할 수 있는 고백을 드릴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뭐 우리가 패배주의에 빠져 있자는 것이 아닙니다. 어, 내가 굉장히 나약하고 부족한 보잘것없는 존재로 나를 여기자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고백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선포되어지기 위하여 우리는 우리의 나약함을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날마다 기도할 때 먼저 우리의 나약함을 인정하고 우리를 유일히 구원해 주실 수 있는 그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삶을 맡겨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다윗의 기도는요, 바로 하나님을 아는 기도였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나를 아는 기도였다면 두 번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는 기도가 중요하다는 건데요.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후하심이니이다. 아멘. 선하시고 그리고 죄를 용서하기를 즐거워하시는 분, 인자를 베푸시는 분, 바로 이 분이 다윗이 이해한 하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모습이 있을 텐데요. 각자 다 내가 느끼는 하나님이 다를 것입니다. 조금 우리 윗세대의 어른, 믿음의 신앙을 가진 좀 어른들은 아마 하나님이 조금 무서운 하나님으로 느껴지실 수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분에게는 하나님이 굉장히 친구와 같은 분이, 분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에 대한 모습을 우리가 날마다 좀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 제가 느끼는 저의 하나님은 어, 사랑과 긍휼과 자비가 끝, 끝이 없으신 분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아마 죄를 많이 져서 그런 건 같아요. 굉장히 삶에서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 나의 하나님은 좀 이런 분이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되는 저의 하나님은 계속 죄를 져도 계속 잘못을 해도 또 안아주시고 받아주시고 이해해 주시는 그런 넓은 마음의 하나님으로 저는 항상 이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지금 이해한 하나님도 어, 죄 용서하기를 즐거워하시는 분, 그리고 인자가 끝이 없으신 분으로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끝, 하나님께 고난과 역경의 상황에서 쉼없이 간절히 하나님께 매달릴 수 있는 것은요, 다윗이 믿음이 큰 사람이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다윗이 집요한 사람이고 간절한 마음이 더 큰 사람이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신 성품을 다윗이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고난과 역경 상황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나의 환난과 이런 참혹한 현실의 삶에서 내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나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성품이 용서하시고 지금도 나를 바라보시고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매달릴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삶에서 죄 가운데 또 더러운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계속해서 마귀는 우리 마음 가운데 또 우리의 귓가에 속삭일 것입니다. 너의 모습을 한번 봐. 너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야 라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속삭이겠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어떠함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우리를 용서하시고 오늘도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성품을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 가운데 적극적으로 개입해 주셔서 자신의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의 성품을 먼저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주의 백성들을 약속을 근거로 사랑해 주시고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그와 동시에 지금까지 하나님이 자신의 삶 가운데 또 우리의 민족 가운데 우리의 조상들에게 행하셨던 일들을 다시 되뇌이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다윗의 기도는요, 우리의 신앙에 굉장히 중요한 기도입니다. 무엇이죠? 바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베푸신 은혜를 기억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 시대 때 또 뭐 요즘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송구영신 예배 때가 되면 꼭 부르는 찬양이 있죠. 어, 뭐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도 부르지만 꼭 부르는 찬양은 뭐냐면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여러분, 이 찬양을 우리가 굉장히 많이 부르곤 하는데요. 여러분, 그런데 이것, 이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라는 이 찬양은 한 해를 마무리할 때만 우리가 부르는 찬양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마감하는 그날에만 부르는 찬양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삶 속에 고백되어져야 할 고백이 바로 지금까지 내가 지나온 모든 순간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이 고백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요, 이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라는 이 찬양이 매주는 쉽지 않겠지만 자주 우리에게 좀 불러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얼마 전 메가 히트했던 찬양이 여러분 은혜라는 찬양이었잖아요. 은혜라는 찬양. 여러분, 그 찬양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입으로 선포되어지고 고백되어진 이유는 아마 다들 마음 가운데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를 계속해서 기억하고 우리의 입으로 선포해야 할까요? 인간이란 존재가 어, 그렇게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어, 되게 행복했던 일, 되게 즐거웠던 일은요, 굉장히 금방 까먹습니다. 그리고 다른 누군가가 나에게 베풀어준 선의와 호의는요, 굉장히 쉽게 까먹어요. 그런데 반대로 이 사람이 나에게 상처되는 말, 이 사람이 나에게 마음에 아픈 말을 하면 그 말은 죽을 때까지도 가져가는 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인 것이죠. 그래서 뭐 또 저희 가족을 또 이야기하자면, 저희 어머니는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많이 좋은 것을 많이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너네 아빠가 이랬다, 항상 기승전 아빠의 잘못으로 이야기가 끝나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의 본성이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겪어도 우리의 뇌리에 기억되는 것은 계속해서 좋지 않았던 일, 나에게 아픔을 줬던 일, 이런 것들이 우리의 머릿속에 기억이 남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 얼마나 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나요? 말할 수 없는 은혜와 말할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입히시고 먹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죠. 오늘도 우리가 이 아침 나와 이렇게 함께 예배하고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는 이 호흡을 누가 주신 거죠? 바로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지금 이 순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계속해서 밤마다 아침마다 되뇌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다윗과 같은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우리가 현실에서 겪고 있는 이 어려움과 고난 속에 매몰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이런 어렵고 비참한 현실 속에서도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앞으로 나의 삶을 인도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기억하시고 고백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마지막 다윗의 기도 세 번째, 바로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 쉬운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길을 나에게 가르쳐 주소서. 내가 주의 진리를 따라 걷겠습니다. 나에게 변함없는 마음을 주소서. 내가 주의 이름을 높이고 존경하겠습니다. 아멘. 다윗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요, 현재 겪고 있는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그곳에서 그 자리를 벗어나는 것도 중요했지만, 그것보다 다윗이 더 중요하게 여긴 것은 바로 하나님의 방법을 아는 것을 더 중요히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내가 원하는 결과가 이루어지는 것보다, 내가 기도해서 내가 원하는 응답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바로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과까지도 하나님께 다 맡길 수 있는 것, 결과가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신뢰하는 것, 이것이 바로 다윗에게 더 중요한 기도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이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과 칭찬을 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을까요? 그것은 다윗이 다른 사람과 다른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다윗이 하나님과 굉장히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다라는 것이죠. 다윗은 자신의 삶을 통해 자신의 기도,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던 이루어지지 않던 상관없이 응답이 없을 그때에도 다윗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기도가 얼마나 많이 거절당하고 거부됐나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의 모든 기도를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아니, 오히려 더 많은 기도가 다윗에게 무응답으로 다가올 때가 많았죠. 하지만 그 기도의 응답 여부가 다윗과 하나님의 관계를 결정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친밀한 관계 속에 있는 사람, 여러분 가족이나 친구나 친지, 우리가 가까운 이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내가 원하는 것을 요구했을 때 그 사람이 그것을 거절한다고 해서 그 친밀한 관계가 틀어진다면 여러분 그 관계는 친밀한 관계가 될 수 없는 것이죠. 겉으로만 친한 척하는 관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응답을 구하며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응답받은 경험이 삶에서 많이 있으신가요? 많이 있죠. 많, 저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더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것은 응답보다는 응답받지 못한 기도의 제목이 우리의 삶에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응답보다는 무응답이 우리에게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가끔 가다가 이 성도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어, 자신의 기도가 응답되어서 좋게 이렇게 얘기를 나눌 수 있으면 너무 좋겠는데, 대부분 이야기를 신청하시고 또 이야기를 요구하시는 분들의 상황은 대부분 다 하나님 앞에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을 그때 어, 이렇게 대화를 나누게 되는 상황이 많은데요. 그러면 저도 굉장히 어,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대화를 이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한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쉽게 낙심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셨고 또 주시지 않았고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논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보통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면 응답이라고 이야기하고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응답받지 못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응답받지 못한 기도는 실패한 기도인가요? 이런 상황에 우리의 믿음이 무너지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것 같아 우리는 날마다 좌절하고 낙심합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우리가 다윗의 기도를 자세하게 살펴봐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오늘 다윗이 드린 이 기도의 상황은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응답받지 못한 상황 가운데서 고백한 다윗의 기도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은 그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있습니다. 왜요? 다윗이 구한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 나의 삶에 이루어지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그 뜻이 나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기도를 하며 평평한 땅, 마른 땅을 구하며 기도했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마른 땅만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죠. 바다와 같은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왜 바다와 같은 길을 내게 보여주시냐라고 무너지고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바다를 돌아가라는 하나님의 뜻으로 여기고, 아니면 그 바다를 배를 타고 건너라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으로 여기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내가 평평하고 평탄한 길을 기대했지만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높은 산과 같은 길을 열어주셨다면 그 산을 보고 좌절하고 낙망하는 것이 아니라 묵묵히 그 산을 오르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으로 여길 수 있는 기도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의 기도를 보며 여러분, 우리의 기도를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어디까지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까지가 우리가 해야 할 일이고, 그 이후의 일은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의 삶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좋은 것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는 은혜, 풍성한 은혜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것에 필요한 우리의 반응은 바로 하나님께 믿음으로 또 순종함으로 날마다 나아가는 것이죠. 오늘 혹시 절망과 아픔 속에 또 고난의 자리에 계신 분이 있다면 오늘 그 다윗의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 다시 한번 하늘을 향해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